또또 여러분 안녕하세요, 또히입니다. 와! 여러분, 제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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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100만 년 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. 지금 카메라랑 낯가리고 있어서 죄송해요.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, 방학을 했습니다. 방학 전에는 너무 바빴어요. 영상을 못 찍었었어요, 그동안. 그래서 업로드도 못하고 편집도 못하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제 방학을 맞이해서 꾸준하게 영상 올려볼 생각인데요. 오늘은 재미있는 컨텐츠를 준비했어요. <laughs> 아! 짠! 이게 뭘까요, 여러분? 헉! 이것은 바로 꽃잎이에요. 이 꽃잎을 손톱에 물들이고 첫눈이 오기 전까지 지워지지 않으면 첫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그 봉숭아 물들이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. 근처 동네에서 봉숭아 꽃잎을 따왔어요. 자, 여러분, 봉숭아 물들이기는요, 이 꽃잎으로 할 수도 있고 시중에 파는 제품이 있어요. 그 제품으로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꽃잎을 이렇게 벌레다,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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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! 준비물은요, 봉숭아 꽃잎이 필요하고요, 장갑이 필요한데 전 이 비닐 장갑을 이 손가락 부분만 사용해서 제 손가락을 덮어줄 거예요. 그리고 덮어준 다음에 실로 묶어줄 겁니다. 간단해요. 꽃잎과 나뭇잎의 비율은 5대1이 좋대요. 일단 꽃은 다 넣어줍니다. 투척. 나뭇잎은 좀 잘라서 넣어줄게요. 짠! 얘를 빻아야 돼요. 근데 빻는 도구가 딱히 없어서 그냥 비닐봉지에 넣고 이 가위 뒷부분으로 빻아줄게요. 물이 샜어! 자, 이렇게 다 빻았습니다. 제가 사실 이 컨텐츠를 계획하고 나서 시중 제품도 샀어요. 얘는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한번 볼게요. 꺼내볼게요. 우와, 저 이런 거 처음 봐요. 제 생각에 얘는 색깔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요. 오! 분말이야! 아, 얘를 물 타서 쓰는 건가 봐요. 물을 섞어 되게 반죽한다. 오, 예뻐진다. 그냥 이 가루랑 이 꽃잎이랑 섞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꺼내서 투하.
이렇게 생겼어요. 투하. 대충 물 한 스푼 넣었어요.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이렇게 똥색. 아, 잠깐만, 어떡해. 이 찝찝한 친구를 손가락에 조심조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흘릴 수도 있으니까, 흘리면 엄마한테 혼나니까, 흘리면 책상에 물들으니까 이 비닐을 깔고 할게요. 오, 올렸어요, 올렸어요. 올렸어요. 오, 차가워. 짠! 이거 하면 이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. 됐다. 어! 조심, 조심, 조심. 짠! 오케이. 짠! 오! 벌써 물들었어요. 자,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30분 동안 기다려야 돼요. 아직 6분밖에 안 지났는데 너무 힘드네요. 손을 쓸 수가 없어요. 사실 반대손도 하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거 혼자 하기는 불가능인 것 같아요. 엄마! 여기다가 올려줘. <laughs>
오, 이거 뭐야, 이거 이래.
똥색 같지? 그래서
아, 이거 내가 보던 비주얼이 아닌데, 이거? 엄마 어릴 때 보던 비주얼이 아닌데? 뭘로 빻냐, 근데?
가위 뒷부분.
너 그거 몰라?
뭐?
이거 만약에 다치면 손톱 뽑아야 돼.
왜? 왜?
그런 말이 있어. 아니, 찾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.
여러분, 떼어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과연 씻었을 때 어떨지 손 씻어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진한데?
와.
내 손가락! 비누로 좀 씻어서 좀 연하게 만들어야겠다. 자, 과연 대망의 봉숭아 물들이기 어떻게 되는지 공개하겠습니다. 짠! 진짜 진하게 됐어요. 이 정도면 그냥 첫눈 오고 다음 봄 올 때까지 남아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오랜만에 봉숭아 물들이 컨텐츠로 돌아온 또였고요. 아우, 손톱밖에 안 보이네요. 저는 앞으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여러분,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